쉽게 생각해 보시면 좋아요. 부부가 하루에 짜장면만 먹고 산다고 가정해도 한 끼에 둘이 16,000원, 세 끼면 48,000원. 그래, 점심 먹고는 아메리카노 한 잔은 먹어야 되니까 58,000원입니다. 하루에 6만원 잡으면 한 달이면 180, 1년이면 1960만원, 10년이면 대략 2억, 40년이면 8억이란 돈이 있어야 합니다. 안녕하세요. 꿈을 파는 남자입니다. 오늘은 세상에서 사람들이 가장 막연하게 생각하고 그저 멀리에만 있다고 생각하는 은퇴 생활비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사실 각 통계를 내는 기관에서 발표하는 자료에 따라서, 그리고 물가 상승률 등을 반영한 시대적인 요건에 따라서 은퇴 생활비의 통계치는 매번 달라집니다. 그래서 정확한 통계라는 것이 사실 없죠. 그리고 더 나아가서 개개인이 바라는 은퇴 생활 모습과 수준이 모두 다르니까 어떻게 보면 적당한 은퇴 생활비라는 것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때 나한테 맞는 은퇴 생활비를 어떻게 하면 계산해 볼 수 있을까요? 방법은 간단합니다. 사실 내 주변에 있는 어른들, 즉 부모나 친척, 회사의 50대, 60대 분들을 떠올려 보시면 되는데요. 최대한 많이요. 그리고 나서 내가 알고 있는 범위 내에서 그들 중 내가 하고 싶거나 닮고 싶은 라이프 스타일을 몇 개씩 추려서 나의 은퇴 생활을 예상해 봅니다. 예를 들면 나는 뭐 우리 부모님처럼 시흥에 40평짜리 집이 있었으면 좋겠고, 우리 이모처럼 손주들이 자주 찾아올 수 있게끔 경제적으로 지원을 해줬으면 좋겠고, 또 우리 회사 전무님 보니까 1년에 한두 번은 온 가족이 여행을 다니던데 나도 그랬으면 좋겠어 하는 식으로요. 그래서 내가 원하는 라이프 스타일들만 쭉 뽑아서 한번 그려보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은퇴생활 계획표를 작성해 봅니다. 우리가 어렸을 적에 방학을 잘 보내기 위해서 선생님께 제출하던 하루 계획표 있죠? 그것처럼요. 그런데 그것을 매일매일 본인의 루틴을 일일 계획표로 하는 것도 있지만 한 달에 한 번씩 은퇴 후에 해야 되는 일들도 있을 테니 월간 활동 계획표, 그리고 연마다 벌어지는 일들에 대한 연간 활동 계획표를 작성해 보는 거죠. 그러고 나면 제가 영상의 초반에 말씀드린 것처럼 야, 짜장면만 먹고 살아도 부부의 은퇴 생활비가 현재 가치 기준으로 8억이 다 필요하고, 만약에 내가 아파트 관리비를 매월 10만 원씩 내야 한다 그러면 40년 동안 필요한 돈은 4,800만 원, 80살까지는 운전을 할 것 같으니까 차량 유지비는 3천만 원, 손주에게 용돈들은 얼마, 월에 두세 번 외식은 얼마, 분기 한 번씩 등산이나 골프 치면 얼마, 1년에 한두 번씩 여행 다니면 얼마, 이런 식으로 은퇴 생활비가 생각보다 계량화되어서 산정이 될 겁니다. 자, 그러면 무슨 생각이 들까요? 아, 빨리 이 영상을 끄고 일하러 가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겠죠? 그럼 여러분들 오늘은 이 영상을 보신 보람이 있는 겁니다. 자, 생각보다 우리의 은퇴 생활비는 너무 많이 필요합니다.
제가 가정한 것들은 이미 자녀들이 경제적 자립을 모두 이뤘고 60대 이후에 나에게는 대출이 단 1원도 남아있지 않다는 그런 집에 살고 있다는 가정을 한 겁니다. 또한 국민연금은 나오겠지만 사실 건강보험료가 나가거나 이런 세금적인 부분들은 하나도 계산하지 않은 거고요. 또 어떠한 질병도 없이 완전히 건강하다는 가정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나온 그 금액에 평균적인 화폐 가치에 대한 하락률이나 물가 상승률을 곱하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의 은퇴 생활비는 생각해보면 다다르게 되는 결론은 하나입니다. 지금 당장이라도 은퇴 준비를 시작해야 한다. 그렇지 않으면 대한민국의 65세 이상 노인 중 생계를 위해서 여전히 일하는 노인이 170만 명입니다. 그리고 그 중에 내가 한 명이 될 가능성이 아주 높아지겠죠. 우리 주변에 돌아보면 우리나라의 경제활동 인구는 정말 이 중에서 절대적 다수를 차지하는 택시 운전사, 그 다음에 요양보호사, 시설 및 건물의 미화원 같은 분들을 보면 나이 여쭤보신 적 있나요? 대부분 그들이 60대 이상이실 겁니다. 심지어는 70대나 80대 분들도 있습니다. 그들은 어떻게 보면 인구 구조상 그래도 지금은 노령연금과 기초연금 혜택을 받으시고 조금 더 나은 삶, 조금 더 여유 있는 삶을 살고자 아직도 그냥 일을 하고 계신 분들이 많을 겁니다. 하지만 지금의 20대, 40대 세대들은 그들과는 완전히 다른 노년기를 맞이하게 될 겁니다. 기초연금은 그들보다 훨씬 적을 것이고요. 삶의 양극화는 더욱 심해져 있을 겁니다. 그리고 그들보다 훨씬 더 오래 살게 되겠죠. 반드시 지금부터 은퇴 준비를 시작하셔야 합니다. 재테크 상담 문의 및 재테크 강의 출강 요청은 카카오 채널로 문의 주세요. 고맙습니다.